안녕하세요 여러분, 실사의 신입니다. 오늘도 알 삼십이를 또 소개해드려야 할 작업이 있습니다. 알 삼십이 요새 아주 핫합니다. 자, 소개 들어가기 앞서서 자, 저희 실사의 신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양한 정보가 있습니다. 꼭 구독하고 좋아요, 알림 설정. 소개에 들어가기 앞서서 알 삼십이가 사실은 유브이로 이렇게 가성비 있는 장비가 국내에 없었어요. 수성 장비는 있었어요. 수성 현수막 원단 삼 점 이 미터는 있었는데 저희가 시도를 했던 거죠. UV 현수막. UV 현수막은 뭐 기존에 다른 장비에서도 뭐 다 했었어요. 했었지만 이런 가성비 모델로 시도한 거는 재현테크와 저희 천성애드컴이 콜라보를 해서 처음 출시를 했던 거죠. 기존에 수성 장비로 사용하던 것들을 유브이로 한번 대체를 해보자 해서 했더니 재현테크에서도 주문이 많이 들어오고 뭐 많다는 게 뭐 수십 대는 아니에요. <laughs> 또 있잖아요. 다른 업체, 다른 업체에서도 저희 영상을 보시고 그렇게 말씀을 하신대요. 너네는 이런 장비 없냐, 거래하는 곳에. 왜냐면 거래를 쉽게 바꾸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 업체와의 장비를 여러 대 쓰고 있는데 갑자기 뭐, 아, 재현테크에 이런 장비가 있어서 뭐 또 들어온다? 이게 참 어려운 일이거든요. 저도 이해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문의를 하신대요. 다른 업체들도 부랴부랴 서둘러서 이런 삼 미터 가성비 장비를 도입하려고 준비 중에 있답니다. 제가 몇 군데 전해 들었습니다. 저한테 문의도 왔고요. 그 업체 대표님이 뭐 이 장비가 어떤지에 대해서 자기네도 본격적으로 런칭을 해보려고 한다고. 그만큼 아주 짱짱한 가성비 장비입니다. 정말 최고의 장비예요. 쉴 틈이 없어요. 저희도 이거 빨리 한 대 더 들어와야 되는데 지금 조율 중입니다. 오늘도 소개할 것은 현수막이에요. 저희는 왜 이렇게 이게 현수막이 많은지, 기존의 라텍스에서도 현수막을 출력을 해요. 하지만 UV 현수막으로 저희가 좀 저렴하게 가성비 있게 공격적으로 책정을 하고, 그 다음에 이 출력물을 실사 현수막, UV 현수막을 받아보신 분들은 만족도가 높으세요. 그래서 재발주가 많으시더라고요. 여기 일은 끊이질 않는 것 같아요. 자, 오늘은 현수막인데 적색 톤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 현수막이면 단색도 출력을 많이 하잖아요. 가장 대표적인 색상이 적색이죠. 그러면 적색이 잘 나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 때마침 그 적색 바탕에 노란 글자나 검정 글자들이 들어간 출력물이 있어서 오늘 이렇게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아, 사이즈가 커서 분할 작업을 해요. 사이즈가 칠 점 삼에 구 점 삼 미터 삼 분할 합니다. 원단은 이 점 오 미터 폭 현수막 원단을 장착을 해놓고 삼 분할 출력을 합니다. 물론 삼 분할에서 미싱해야 하죠. 그런 공정 과정을 보여드리려고 하고요. 중요한 거는 적색, 이 적색 톤을 여러분들한테 이 장비에서 얼만큼 잘 표현하는지 그거를 한번 오늘 보여드리려고 해요. 그러면 저희 천성애드컴에서 나오는 품질이 어떻다라는 거를 여러분들도 아실 수 있을 거고, 또 이 장비를 고민하셨던 분들은 아, 이게 이 정도의 품질이 나오는구나 라는 것을 아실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소개하고 있고요. 이 장비에서 저희도 여러 가지 일을 해서 보여드리고 싶은데, 아니 왜 이렇게 여기 UV 현수막만 줄기차게 많이 들어오는지 다른 일을 할 틈이 없습니다. 정말 너무 감사한 일입니다. 저희 실사의 신 UV 현수막을 사랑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상 없이 깔끔하게 제대로 하겠습니다. 저희 실사의 신을 믿고 주문 주신 고객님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 UV 현수막 적색 출력에 대해서 자세하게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은 노란색이 이렇게 출력돼서 나오고 있습니다. 노란색도 자, 얼마나 아름다운 색상입니까? 저 노란색이 아주 부드러운 색상이 이렇게 출력이 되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적색. 네, 적색은 조금 있다가 또 풀 빼다로 나올 때 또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지금 일부 또 적색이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이렇게 정말 깔끔한 색상이 표현되고 있는 저희 R32 UV 장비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출력의 안정성이 높아서 지금도 직원은 없어요. 처음에 원단 장착해놓고 보내놓고는 또 다른 일을 하고 있는 듯 합니다. 아, 저쪽에서 UV 시트 종류를 또 출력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한 번씩만 이렇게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해서 체크하고 있는데 거의 이상이 없어요. 잉크의 흐름성도 좋고 출력하는데 원단이 틀어지지도 않고 이렇게 안정되게 출력되는 저희 R 삼십이 UV 현수막입니다. 자, 후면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야, 원단 틀어짐 없이 아주 그냥 짱짱하게 펴가지고 들어가지 않습니까? 이러니까 원단이 틀어질 일이 없죠. 아, 기가 막혀요. 다만 잉크 넣는 데가 너무 높아요. 이게 단순히 넣는 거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안에 확인해야 되거든요. 얼마큼 들어갔는지. 그러니까 저거보다 더 높이 올라가서 해야 돼요. 이건 개선해야 될 점입니다. 너무 높아요. 이게 아마 그 잉크의 수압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흐름성 뭐 그런 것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그래도 좀 개선을 해 주셔야 할 것 같아요. 차후 모델은 좀 개선이 된 모델 기대합니다. 아주 원단 로딩하는 것은 기가 막힙니다. 봉을 걸어도 되지만 저기다 이렇게 지금 보시면 이렇게 거치한 거예요. 그냥 이 점 오 미터 현수막 원단을 보통 한 롤에 백 미터가 넘거든요. 이제 야드수로 계산하지만 저렇게 그냥 위에 건져놓고 저기 저쪽 봉, 여기 봉을 대놓고 눌러줘가면서 앞으로 이렇게 나오게 하는 거죠. 지금 이렇게 출력하지만 아무리 긴 출력물도 틀어짐 없이 이렇게 안정되게 출력되고 있는 저희 R 삼십이 UV 장비입니다. 자, 그러면 앞에서는 또 이 부분에서 이 부분에서 원단을 한번 쭉쭉 펴줘요. 이게 약간 거칠어요. 그래서 이런 원단이 여기에 딱 밀려 나올 수 있게끔, 잘 밀려 나올 수 있게끔 이 부분이 또 하나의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원단을 다시 여기다 말 수 있는 장치도 있지만 저희는 현수막 원단은 그냥 늘어뜨려서 하고 있습니다. 근데 좀 원단이 뻣뻣한 원단은 시트나 이런 거는 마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현수막은 그냥 자유낙하, 프리 롤 방식이라고 그냥 이렇게 자유낙하해서 저희가 이렇게 출력을 하고 있습니다. 흐트러짐 없이 깔끔한 색을 지금 표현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어요. 아, 이제 한번 체크하러 왔습니다. 직원이 직원이 한번 또 중간중간 한번 또 이상이 없는지 체크하고, 이상 없으면 또 가서 다른 일을 하게 됩니다. 자, 이제 이렇게 검정색도 좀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검정색이 이렇게 깔끔하게 나옵니다. 네, 저희 R 삼십이 UV 장비가 적색뿐만이 아니라 검정색, 이런 단색에 굉장히 깔끔하게 출력하는 장점을 가진 장비입니다. 이 검정색도 쉬운 색이 아니거든요. 잘못 출력하면 희끗희끗하게 나오는 색인데 아주 그냥 새까만, 네, 그런 검정색을 지금 저희 R 삼십이 UV 장비에서 이렇게 출력하고 있습니다. 정말 만족하며 잘 사용하는 장비입니다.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또 한 줄이 끝났습니다. UV 출력된 현수막, 네, 미싱 작업을 이제 시작을 합니다. 세 쪽이니까 중간에도 겹쳐야 하고요. 둘레 줄도 놓고 또 미싱을 해야 합니다. 자, 이 내용을 보니까 본 건물 급매예요. 본 건물 급매. 빨간색이 아주 눈에 잘 띄게, 예전 같으면 이런 작업은 나염 현수막이 초창기에는 시작을 했죠. 네, 그러다가 전사 현수막이라는 개념이 나오기 시작해서 전사로 하는 현수막이 있었어요. 그리고 나서 실사 현수막이라는 개념이 생겼죠. 그 실사 현수막은 초창기 수성 현수막, 염료로 시작을 했었어요. 주로 이제 노바젯이라는, 노바젯 이전에 그 장비도 있었지만 노바젯이 실사 현수막의 대중화를 이룬 장비이기도 합니다. 리필 잉크를 장착을 하면서 처음엔 염료를 장착을 했다가 이제 오래 사용을 못하고 그다음에 이제 물에 너무 약하니까 빗물에, 그래서 이제 안료로 바뀌기 시작하면서 이제 많이 대중화됐는데, 초창기에는 그 많이 잉크가 막히고 뭐 그런 현상이 많았죠. 근데 지금은 여러 가지 현수막이 또 탄생을 했습니다. 솔베 현수막, 그 다음에 라텍스 현수막, 이제 내구성이 가장 좋은 UV 현수막까지 이렇게 등장을 하게 된 겁니다.
저희는 뭐 솔벤 현수막을 제외하고는 라텍스 현수막, UV 현수막, 뭐 수성 현수막도 하지만 그렇게 주력으로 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수성 현수막은 저희는 이제 이런 큰 한 번에 삼 점 이 미터까지 나오는 라텍스와 UV 현수막을 주력으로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영상으로 홍보하고 나서는 UV 현수막 인기가 상당히 많아요. 주문도 많고 한번 받아보시고 나서 만족을 많이 하시고 있고요. 자, 그래서 이게 미싱이 완료되면 적색 부분 조금만 펴서 한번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어, 얼만큼 유브이가 그런 표현을 잘 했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자, 요 미싱 끝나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수막이 커서 일부만 보여드릴게요. 이 빨간색, 네, 적색이 정말 표현 잘 됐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이 노란색 이렇게 깔끔하게 처리됐어요. 검정색도 좀 보여줘 보세요. 밑에 위에는 빨간색이지만 밑에 또 검정색. 자, 검정색도 자 이렇게 건물주 직접 매매 뭐 이런 거예요. 깔끔하게 나온 저희 R32 UV 현수막 색감을 보여드렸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R32로 출력하는 UV 현수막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저희가 이제 R32로 출력하는 현수막을 많이 소개해드리고 있어요. 그만큼 가성비 있는 장비에서 정말 이렇듯 깔끔한 출력물이 나옵니다. 특히 이렇게 단색을 출력하고 있길래 아, 이런 것은 또 보여드려야 되겠다라고 해서 제가 촬영을 좀 해봤습니다. 예전에 우리 나염으로 찍던 그런 새빨간색, 그렇게 표현이 잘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밴딩이 가거나 이런 것도 없고 아주 그냥 깔끔하게 단색이 표현이 된 것을 보여드렸습니다. 저희가 좋은 장비니까 구매를 하겠죠. 하지만 제가 모르는 또 좋은 장비가 있으면 뭐 댓글이라도 알려주시면 제가 그것도 한번 리뷰해 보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기왕이면 저희 회사에서 벗어나서 현장에서 있는 내용들을 좀 담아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또 주말에 또 알 삼십이요, 저희 영상을 보시고 설치하시는 뭐 업체가 있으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가서 무슨 연유로 또 알 삼십이를 구매하시게 됐는지 그런 부분 한번 제가 촬영해 볼까 합니다. 이렇게 저는 여러분들하고 좀 많은 정보를 공유하고 엄선된 정보를 여러분들하고 함께 하고 싶습니다. 제가 계속 노력을 해 볼 거고요. 어, 여러 가지 컨텐츠를 찾아서 여러분들한테 전달할 수 있는 그런 실사의 신 채널이 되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로 제 영상 가끔 한 번씩 봐주시면 정말 저는 그 이상 바랄 게 없습니다. 제 영상이 다 마음에 드시지는 않으실 거고요. 거기서 알짜 필요하신 영상만 이렇게 한번 보시고 참고해 주시면 저는 그걸로 만족합니다. 꼭 구독, 좋아요 그렇게 꼭 부탁드리고요. 자, 다음에도 고민해 보겠습니다. 더 좋은 영상 또 여러분들한테 어떤 걸 소개해 드릴까 고민 좀 해보겠습니다. 제가 계속 노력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실사의 신 채널입니다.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